아, 알았으니까 놔두라고. 알았다고!
야, 가만 있어봐. 야, 이거 강다구 목소리 아니야, 이거?
맞습니다, 형님.
무슨 하는 거야, 이거? 야, 강다구! 야! 야, 너 얼굴 왜 이래?
아니, 죄송합니다. 오는 길에 시비 붙어가지고 오랜만에 싸움 좀 하다 왔습니다, 형님.
이 자식, 이거 건달이 임마 아무나 싸우면 돼, 이 자식아, 임마! 어? 어떻게 됐어, 그래서?
아, 그럴 줄 알고 뭐 결판 내지 않고 그냥 마무리 짓고 왔습니다, 형님. 걱정 마십시오, 형님.
아이, 자식, 조심 좀 하지, 이거. 에휴, 이 자식.
야! 너 자꾸 어딜 도망가?
내 얘기 끝났다고 했지?
아. 야, 지금 결판 짓자. 어?
내가 뭘 잘못했는데?
야, 너 또 나 째려보면 그땐 죽을 줄 알아.
미안하다고 했잖아.
야, 장난쳐?
네?
쟤랑 싸운 거야? 이 자식이 말이야, 이거! 건달망신 다 시키고. 야, 너 주먹 떴다 뭐야, 이 자식아? 어? 이거 순 물주먹 아니야, 이거? 야, 꺼져. 꺼져, 이 자식아.
형님, 제 주먹 한 방이면 다 재웁니다, 형님.
뭐, 엄마?
제 주먹 한 방이면 다 재웁니다, 형님!
꺼져, 이 자식아, 임마! 아, 정말 짜증나, 진짜.
아이고, 형님, 나카지마 상이 오셨습니다.
こんにちは。私は掃除は자몽에서 마코치와 화이트.
반갑습니다. 아, 저 그나저나, 아유, 안색이 별로 안 좋으십니다.
私が昨日もう眠なくて持ち体ですよ。
뭐라는 거야?
어제 잠을 한숨도 못 잤다고 합니다.
한 방에 재웁니다, 형님!
뭐하는 거야, 임마!
한 방에 재웁니다! 내 주먹 한 방이면 한 방에 재우자고! 저 강합니다, 형님!
나카지마 상! 나카지마 상!
아, 뭐, 아침 식사는 뭐 미역국으로 부탁드려. 뭐야 이거? 난다 그래! 나까지만.
아, 죄송합니다.
나까지 마!
죄송합니다, 나카지마상. 이 자식 손 묶어버려. 너 이 자식 한 번만 더 사고 쳐봐, 이 자식. 나카지마상. 저기 준공식 첫 삽을 나카지마상이 직접 하시죠.
아, 그러시마실까?
야, 역사적인 순간입니다.
わかりました。
네. <laughs> 야, 박수 준비하고, 어?
아, 그래요?
아.
이게 형님, 한 방에 재울 수 있습니다, 형님! 믿어주세요, 형님!
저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됩니다.
나카지마상! 나카지마상!
아, 뭐 꿈속에 번호가 6개 나왔는데 다 똑같은 번호가 나와가지고 뭐 이거 뭐 난다 그래! 나가지 마!
야, 다른 거 좀 보여드리고 와.
아.
그렇지. 강다구. 그렇지. 오, 그렇지요. 다구야. 좋아.
뭐하냐?
안녕! <laughs> 반가워! 예, 아바마.
아이고.
아바마.
<laughs> 이거 그래. 조대왕자 오늘은 뭐 하다 온 게야?
아바마. 저는 이번에 서양 문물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
서양 문물?
근데 본받을 점이 아주 아주 많사옵니다.
무엇을 본받아야 하느냐?
우리 성인들이 꼭 필요한 게 있사옵니다.
어, 그런 게 있느냐?
그렇사옵니다.
그게 무엇이냐?
가져오너라.
호호.
어이?
이야.
<laughs> 아바마, 우리도 이거 배워야 됩니다. 성인들이 이거 무조건 이거 필요합니다.
성인들이 필요하다. 미쳤어?
네?
미쳤냐고? 어?
아바마 이게
뭐 하는 게야? 뭐 하는 게야?
아바마, 이거 비타민 C입니다.
에?
성인들 이거 먹어야 감기 예방이 좋습니다, 아바마.
나만 쓰레기야? 어? 아이고, 예비가 속았구나, 속았어. 아이고, 아이고.
속았어, 속았어. 비타민 C인데 속았어.
뭐해, 그걸 왜 해, 그거를 여기서? 어디서 왔어, 이런 게 도대체, 어?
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KBS에서 왔어요.
KBS 하지 마, KBS 하지 마.
KBS, KBS.
하지 마, KBS.
어, 오빠.
오빠? 감히 어느 안전이라고 오빠란 말 하느냐? 여봐라! 예. 당장 기자를!
<laughs> 그놈함이 떨어집니다.
감히 어느 안전이라고 오빠란 말!
오빠!
감히 어느 안전이라고 오빠라고 하느냐? 여봐라! 당장 저자를 내 방에 가두거라! 예. 예.
예,
방에 가서 가두라고.
비타민C 챙겨갈게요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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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아유. 또 왜 그러느냐?
아니, 친구들이랑 장난치는데 이 녀석들이 제가 넘어졌는데도 자꾸 공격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다쳤습니다.
아유, 한 나라의 왕자가 이렇게 얻어맞고 다니면 되겠느냐? 아유, 호위무사! 자네가 좀 호신술 좀 가르쳐주게.
왕자님 걱정하지 마십시오. 넘어졌을 때는 이 그라운드 기술로 상대의 공격을 막을 수 있습니다.
그라운드 기술이라는 게 뭡니까?
자, 한번 들어와 보십시오. 들어와 보십시오.
다칠 텐데.
자, 이런 식으로 발차기를 하면 절대로 못 들어옵니다. 자, 친구들이 어떻게 했는지 한번 들어와 보시죠.
야,
자, 어떻게
야, 이거 잘 돼.
아, 진짜
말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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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말려!
야, 양세형! 야!
아이고.
야, 이거.
아유, 이런.
어머마. 이렇게 저를 때렸습니다.
괜찮아? 어? 야, 저 온해관 옆으로 가거라.
뭐야? 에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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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휴. 아유, 저런 것도 호위무사라고. 아유, 진짜 지친다, 지쳐, 진짜, 어?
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내 생각 주지 않게 너의 손 꼭 잡아줄게.
돌아버리겠네. 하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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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이거 진짜 가만히 있어, 이제. 에.